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텐빌서버 테스트. 아, 지난번에 지난번 영상 마지막에 이거 경험치 쿠폰 사용하면서 광산 경험치를 꽤 많이 올리긴 했는데 거의 사십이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다. 당연하겠지만 저 경험치 증가 옵션은 나중에 사용하면 더 이득이에요, 저게. 왜냐면은 은광석 일이고 아마 동광석이 이, 철광석이 삼, 금광석이 오, 그 다음에 금강석이 십. 아마 뭐 그렇게 되어 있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아닌가? 일, 이, 삼, 사, 오인가? 아무튼 경험치가 그렇게 들어가는데 후반부 아이템 확률이 높을수록 경험치를 더 많이 얻으니까 나중에 미니게임도 솔직히 음, 나중에 하는 게 낫지. 아, 참고로 미니게임을 하는 방법은 언제든지 들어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재료가 필요합니다. 미니게임 티켓이라는 게 있는데, 입장권, 미니게임 입장권. 입장권은 매 회차 처음 시작할 때 출석 체크를 할 때, 아직 지금 여기는 출석 체크 기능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출석 체크를 할 때 한 사람당 티켓을 다섯 장씩 줍니다. 그 티켓을 다 사용해도 되고 사용 안 해도 되고 상관없어. 묵혀놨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써도 되고, 그리고 티켓을, 티켓을 유저들끼리 거래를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미니게임을 할 생각이 없다 그러면은 다른 유저한테 팔아, 팔아도 돼. 근데 미니게임 티켓으로 얻는 자원들이 꽤나 쓸모가 많아가지고 팔, 파는 사람이 있을까 싶다? 야, 벌써 지금 삼십만 원 됐다. 마스터 곡괭이 한 번만 써볼까? 아씨, 지금 하나당 지금 이게 이십만 원짜리거든요? 지금 얼-, 돈을 얼마 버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단은 테스트니까 백 원짜리도 버리고, 지금 돈 지금 아무도 없어. 지금 에이티엠기 지금 십일만 원 들어있고, 이거 써가지고 삼십일만 원 이상 올라가는지, 무조건 삼십일만 원 돼야 돼. 근데 일단은 안 되면 너무 손해야. 일단 얘 내구도가 몇, 몇 짜리지 얘가? 나 얘 내구도를 몇으로 설정했는지 내가 지금 긴가민가한데 육백이었, 육백으로 해놨던 것 같기도 하고. 아따, 근데 이거 진짜 올라가는 건 진짜 일이다, 일. 매번 할 때마다 진짜. 근데 일부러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야 엘리베이터가 메리트가 있지.
얘는 아마 이제, 어, 이제 내 엔더락도 캐도 괜찮아. 내구도가 그래도 똑같이 소모돼. 아, 육백이구나 내구도가. 그리고 얘 보면은 효율 삼에 행운 이예요. 거의 이 정도면 이제 슬슬 이제 돈코패도 괜찮은 수준까지 왔어 이제 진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네 이제. 지금 내구도 지금 사-, 육분의 일 썼는데 벌써 인벤토리가 꽉 차려고 해. 확실히 내구도가 진짜 빵빵하네. 일단 지금 육분의 일 썼어요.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썼을 때 돈이 지금 얼마 벌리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지금 얘네들 랜덤 보상 다 빼고, 랜덤 보상은 말 그대로 랜덤이니까 계산이 안 돼. 지금 사만 삼천오백 원. 육분의 일 썼는데 사만 원. 그러면 여섯 번 다 쓰면은 이만 사천 원. 근데 이 곡괭이 가격은 이만, 이십, 아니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이 이십사만 원 번 거니까 이득이다. 어, 이득이야. 광산 레벨이 육 정도 되면은 이득입니다. 야, 근데 이거 올라가는 거 진짜 지긋지긋하다 진짜. 빨리 점강 나왔으면 좋겠는데. 라이트 블루 때 점강 주던가? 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시간 낭비를 하지 않도록 바로 요 아래에서 작업하자. 바로 그냥 저거 눌러서 집 내려갈 수 있도록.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어 이제 얘는 이제. 웬만해서는 엔더렉보다 더 단단한 게 잘 안 나오고, 나온다 하더라도 내구도 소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 드디어 이제 그냥 진짜 돈꼽 해도 괜찮은 정도의 수준의 곡괭이입니다 이게. 근데 너무 돈꼽 할 수는 없는 게 인벤토리가 진짜 금방 차가지고 빨리빨리 내려가야 돼. 야, 씨, 지금 내구도 또 이 정도 했는데 지금 또, 아, 저거 지금 일회용 재련 티켓 저기 또 말썽이구만.
저걸 너무, 너무 일찍 줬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더 저걸 보면서 이제 빨리 다음 단계를 추구해야지. 또 오만 원 벌었다. 아까 사만 원 벌었고 이번에 오만 원 벌었고, 그러니까 한 번, 내구도 이백에 사만, 오만, 구만 원 정도 벌리네. 구만 원씩 세 번 하면은 이십칠만 원. 얘 곡괭이는 이십만 원. 그러니까 곡괭, 이 곡괭이 한 번 다 쓸 때까지 칠만 원 정도의 수입이 벌리면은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거지. 그나저나 광산 레벨 진짜 안 오른다. 이게 그냥 계속 캐고 있으면 괜찮은데 인벤토리가 차버리면은 이게 더 이상 아이템을 얻을 수가 없어. 오십 원짜리 버려 이거. 인벤토리 차. 오백 원도 버려. 최대한 인벤토리를 아껴. 자, 또. 오, 조심 조심. 얘 캐면 이제 몇 개? 삼백칠십삼. 오 떨어지네. 오 정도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오 정도 차이면은 굳이, 굳이 그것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으니, 마우스를 움직이는데 걸리는 시간이 더 걸리니까 오 정도는 감안해도 괜찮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 오짜리 해가지고 그 두 번 한 거 감안해가지고 이백구십 정도 하니까 딱 인벤토리가 차네. 그러니까 내구도 백 쓸 때마다 인벤, <laughs> 인벤이 다 차. 씨. 이십육만 원. 지금 내구도 절반 정도 썼는데 이십육만 원. 원래 내가 금액이 얼마 돈, 얼마 정도 있었더라. 아니, 더 이상 이제 계산하지 말자 이제. 이미 충분히 이득이란 걸 확인했어.
다만 지금 이 왔다 갔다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진짜 이제 슬슬 이제 아까웠기 시작하는데, 시간을 아끼려면은 그냥 엘리베이터 티켓을 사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러니까 이 마스터 곡괭이 사용할 정도의 스펙이 되면은 엘레-, 일회용 엘리베이터 티켓을 사서 왔다 갔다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다음에 그걸로 해보자 한번. 저걸로 한번 해서 엘리베이터 티켓 사서 와, 이제 왔다 갔다 하자. 이제 시간을 아끼자고. 이게 시간이 금이다. 이게 지금은 제가 이제 혼자 싱글티켓 사는 게 상관없는데 나중에 이제 멀티 하게 되면은, 오, 잠시만, 얘는 좀 단단해 보이는데, 멀티 하게 되면은 서버가 열려있는 시간이 한정적이잖아요. 한정적인 시간 동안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시간을 소모해서 플레이를 하는데 그 중에서 누가 더 돈을 많이 버느냐, 이거는 진짜 운빨도 운빨이지만 그 시간을 얼마나 알차게 사용하느냐, 그것도 되기 때문에 가장 빨리 왔다 갔다 하는 최단기 루트를 찾는 것도 중요하고, 돈을 쓸 때 쓰고 안 쓸 때 안 쓰고 그거를 잘 적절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잡템들 다 버려 이제. 지금 저 정도는 이제 크게. 엘리베이터 티켓은 육십일 번이에요. 바로 올라와. 야, 진짜 바로 올라오니까 진짜 편하긴 하다 진짜. 야, 씨. 충분히 그 정도 값어치 해. 오천 원 정도 내도 괜찮아. 그 정도 나 돈 벌고 있어 이제 드디어. 내구도 백마다 왔다 갔다 해주는 것도 진짜 근데 힘들다. <laughs> 엘리베이터 티켓을 그러면 여러 개 사두면 되지 않겠냐 생각할 수 있겠는데, 그 엘리베이터 티켓이 차지하는 공간이 더 아까워. 아닌가? 그걸 오히려 가지고 있는 게 더 귀찮나? 음, 한 다섯 개 정도 사놓자.
솔직히 한, 딱 한 개 차이야, 차지하는데 뭐. 그거, 이거 산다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더 아깝겠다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다, 다, 다 쓸 때까지 밀어붙이고. 어, 방금 뭐 단단한 거 부은 것 같은데. 어차피 부서질 곡괭이 단단한 거 부셔가지고 그걸로 그냥 제, 제거해버리는 센스. 아, 슬슬 이제 얘 잡템들 이제 쓸모가 없는데 이거 잡, 잡동전들. 잡다한 동전들 처리에 처분할 수 있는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해야겠다. 지금 일일이 우클릭 이동시켜서 버리니까 너무 귀찮아. 마수곡괭이. 그동안 버려놓은 아이템들 싹 주워가지고 정리 한번 해볼까? 얼마나 되는지. 어, 적당히 된다. 샥. 크, 진짜 야, 이제 좀, 아, 이제 좀 뭐가 좀 사는 것 같다. 이제 진짜 왔, 저기 왔다 갔다 하는 건 너무 힘들었어 진짜. 이게 좀 사람 사는 거지 진짜. 지금 곡괭이를 샀는데도 이십만 원이 더 있어. 광산 레벨 이제 칠 됐다 이제. 와. 근데 이것도 딱 이제 백 단위로 왔다 갔다 하면 되겠다. 아, 됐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